지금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척추와 연결된 견갑대, 견갑대와 연결된 팔이잖아요. 그럼 이 팔 이제 지지, 그러니까 stability로서의 척추예요. 어, 그러면 한쪽 등이 더 큰 사람들 있잖아요. 그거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 그쪽 등 근육이 더 어떤 사람들 말로 발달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렇죠? 그러면 이거는 기존에 이제 필라테스에서 많이 하는 방식이에요. 푸시업을 해볼게요. 자, 시작. 음. 그러면 어떤 사람은 오른쪽이 어떤 사람은 왼쪽이 이렇게 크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몇 번 해보세요. 등을 좀 보여주세요. 이제 뭐 대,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. 근데 우리 선생님은 어때요? 오른쪽이 살짝 큰 것 같기도 하고 뒤쪽으로도 나온 것 같기도 해요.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, 자, 그래서 오른쪽을 쭉 밀어보세요. 앞으로. 네. 자, 팔꿈치만 구부리고 다시 앞으로 쭉 밀고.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? stability로서 왼쪽을 쓰는 거예요. 네. 다시. 근데 이러다가 이 회원이 감이 떨어지거나 지치거나 그러잖아요. 그러면 똑같은 동작을 똑같은 목표로 하는데 이제 틀리게 해요. 힘이 떨어지면. 이제 여러 번 해보세요. 앞으로 밀었다가, 자, 팔, 그렇지. 또 밀었다가 돌아오고, 밀었다가 돌아오고, 밀었다가 돌아오고. 자, 이제 왼쪽으로 해볼게요. 자, stability로 쓰니까 어때요? 오른쪽은 훨씬 더. 선생님, 왼쪽으로 팔굽혀펴기 하는 게 쉬워요? 오른쪽으로 팔굽혀펴기 하는 게 쉬워요? 예?
이쪽 지지하는 게 더 쉬워.
네?
오른쪽 지지하는 게 더 쉬워.
오른쪽 지지하는 게 더 쉬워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제 질문은 왼쪽으로 팔굽혀펴기 하는 게 쉬워요? 오른쪽으로 팔굽혀펴기 하는 게 쉬워요?
왼쪽이야.
왼쪽으로. 선생님, 오른손잡이에요? 왼손잡이에요?
오른손.
예. 네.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누르는 똑같은 스프링인데 이거 누르는 게 더 편하다 이 말. 이게 무슨 말이죠? 왼손 힘이 더 센 게 아니라 stability가 어디냐 그거예요. 그러니까 오른쪽 등이 stability 잡고 있을 때 훨씬 더 잘하잖아요. 근데 그게 잘하는 거예요? 그렇게 얘기하기 좀 그래요. 그렇죠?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오른쪽을 stability로 쓰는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왼쪽으로 stability 쓰는 운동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헷갈려 죽겠죠? 오른쪽이 강해서 오, 그럼 오른쪽 좋은 거야? 두 번째, 오른쪽을 stability를 써서 오른쪽이 그럼 크면 오른쪽 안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렇죠. 그러니까 오른쪽이 강해서 오른쪽을 계속 쓰면 더 불균형이 심해지는 게 아니라 stability로서 오른쪽은 이미 많이 쓰고 있으므로 stability를 왼쪽으로 잡고 오른쪽을 팔굽혀펴기를 하되 앞쪽으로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런데 여기서 이분의 힘이 떨어지면 언제 어떻게 된다 그랬죠? 하다가 stability를 바꿔요. 어떻게 바꾸는지 볼까요? 이렇게 한, 한 천 개 해보세요. 그럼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아직은 실수를 안 하네. 여기까지는 이제 선생님들이 이해하기 쉽잖아요. 근데 나중에 이분이 지쳤을 때 바꿔서 하게 되는 경우는 또 반대 경우가 생겨요. 이게 잠깐 좀 이해하기 어려우시겠지만, 그러면 오히려 이 지쳤으니까 어떻게 될까요? 오른쪽 stability를 잡고 오른손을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. 견갑대를 잡고. 그때는 또 운동을 바꿔줘야 돼요. 자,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뭐냐면 앞으로 뒤로, 앞으로 뒤로. 그러니까 견갑대를 앞으로 뒤로 움직이는 운동 있죠? 이걸 통해서 scoliosis 해결 방식을 찾는 게 있어요. 자, 첫 번째로는 뭐라 그랬죠? 아까? 종적 늘림을 통해서 sta 전체, 몸통 전체가 stability로서 다리를 움직이거나 팔을 움직일 때 stability로서 잡는 거, 즉 kyphosis와 lordosis가 더 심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안정으로서의 stability를 잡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다리의 움직임으로써, 그 다음에 팔을 앞으로 뒤로 움직이는 것으로서 이런 푸시업, 기존에 있는 필라테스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. 또 하나는 이제 흉곽 회전 같이 해볼게요. 자, 흉곽 회전. 그러니까 한쪽은 누르고 한쪽은 덜 누르는데 흉곽 회전을 위주로 하는 거예요. 그렇죠. 흉곽 회전을 위주로. 물론 이것은 견갑대를 하나는 후인, 하나는 전인시키면서 할 수 있어요. 자, 또 하나는 전인, 하나는 후인시키면서 할 수 있어요. 네, 이렇게. 그러기도 하고 이렇게 회전시키면서 하기도 해요. 흉곽 회전. 네. 근데 imprinting과, 그러니까요. imprinting이 뭐라고요? 골반 주변 근육의 이상적 긴장 상태다 이 말이에요. 막 매트를 누르는 거, 뭐 배꼽을 당기는 거, 그게 아니라 왜요? 그것이 조셉 때부터 이어져 내려온 척추를 어떻게 이상적인 상태로 둘 것이냐에 대한 고민으로서의 imprinting이지, 허리를 매트에 붙이느냐 안 붙이느냐가 전체를 표현할 수 없다 그 말씀이에요.